오늘 점심은 탕수육입니다, 여러분. 탕수육. 이거 지금 감자 전분을 <laughs> 물 넣고 좀 불려가지고 지금 물 다 따라낸 상태고요. 자, 전분은 이겁니다. 감자 전분. 보통 옥수수 전분을 많이 파는데 감자 전분도 팔긴 팔아요. 이거 조그만 거. 큰 거를 못 찾았어. 맨날 조그만 거 사. 그리고 고기는 제가 지금 <laughs> 고기는 지금 소금이랑 후추 밑간을 해놨고요. 옆에서 지금 주주가 고기를 딱 들자마자 난리 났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전분가루에 묻혀서 튀길 겁니다. 우리 시아가 아침부터 머리를 이렇게 혼자서 예쁘게 만들었어요. 응? <laughs> 주주야,
기억하니까 느낀 것 같아. 근데 딱딱해.
그렇게 하니 신기하지, 느낌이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나나나 나나. <laughs>
와, 너무 좋아. 나 이거 갖고 싶어.
너무 좋아, 느낌이? 이거 갖고 싶다고? 갖고 놀고 싶다고?
어.
<laughs> 그리고 지금 물을 한 컵 가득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식초도, 식초.
비네그리야? 물 아니고.
네. 물도 넣었어.
아.
얼마큼 넣었는지 기억 안 나네. 모르겠다. <laughs>
너무 설탕걸?
너무 설탕 걸? <laughs> 아, 설탕 원래 설탕 엄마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탕수육 할 때는 설탕이 들어가야 돼. <laughs> 그래야 맛있단다, 시아야.
나는 너무 설탕걸이야.
너무 설탕거리 아니고 너무 달걸? <laughs> 너무 안 달게 할게, 엄마가. 야채도 바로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저는 오이가 약간 피클처럼 절여지는 맛이 나거든요. 여기 끓이면은. 그래서 저는 오이 좋아해요. 여기 탕수육에 들어가는 오이. 아우, 침 고여.
친구?
침이 고여. 침이 고여, 샤야.
뭐야?
침이 안에 막 입안에 모이는 거 있잖아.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거나 새콤한 거 막 식초 생각하면은 입에 막 물이 고이거든? 침이 막 모이거든? 입안에.
응?
그걸로 아우 침 고여, 침이 고인다 라고 하는 거야. 짜잔! <laughs> 탕수육이랑 뭐랑 같이 먹을까 하다가 짜장면을 할까 짬뽕을 할까 하다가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새우랑 계란이랑 대파 기름 내가지고 대파 기름 내서 새우 계란 볶음밥을 했고요. 그다음에 소스는 지금 야채가 익을 때까지 지금 다 됐어요. 이제 여기 다시 데편 다음에 전분물을 넣고 좀 걸쭉하게 만들면 되고요. 짜잔! 다 됐습니다. 들리세요?
엄청 바삭바삭해. <laughs> 근데 이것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, 저는 부먹입니다, 여러분. 다 넣어버릴 거예요. <laughs> 여기 넣어서 섞어버릴 거예요. 전분물에서 좀 걸쭉하게 여기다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찍먹이신 분들 보기 불편하시죠? <laughs> 됐다.
왜 아프던
짜란! 완성됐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탕수육이랑 채소랑 탕수육 많이 먹어. 저기 좀 더 남아있어.
약간
맛있겠지? 이거 숟갈로 퍼서 먹고 밥도 같이 먹어야 돼요. 에반이 새우 좋아하지? 자, 엄마 퍼줄게 좀씩. 새우. 아유, 손으로 먹지 말고. 기다려. 시아도 어때, 탕수육 맛있어? <laughs> 고든 램지 완전. 맛이 어떻습니까? 뭐라 적고 있는 거야? 뭐야, 지금 평가하고 있는 거야? 몇 점인지? 시아 언제 얘기해 줄 거야?
6 étoiles.
광고 보고 얘기해야 되나? <laughs> 어떤 거?
6 étoiles.
Six étoiles. 아, merci beaucoup, madame. <laughs>
350 euros, s'il vous plaît.
왜 내가 있는데 네가 돈 내야지? 어? 내가 있는데, 엄마가 있는데 에반이, 시아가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까까 먹어.
너무 맛있어. 누가 한 거야 이거? 응?
나.
응? <laughs> 누가 한 거야 대체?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?
<laughs>
우리 뭐 사러 나왔지요 지금? <laughs> 구슬 사러 나왔습니다. 요즘 애들이 구슬치기가 요즘 유행이에요, 학교에서. <laughs> 그래서 애들이 다 구슬 입더라고요.
아니, 나도 난데.
에반이는 안 하는데 지금 시아 지금 한국식으로 하면 초등학교 3학년인데 요즘 구슬치기가 유행이라가지고 구슬을 조금씩 조금씩 사주고 있는데, 에반이랑 시아가 요즘 좀 말 잘 들었기 때문에 엄마가 구슬을 또 추가로 사러 왔습니다. 비도 오는데 <laughs> 꾸역꾸역 나왔어.
야, 엄마. 엄마.
<laughs> 시아 이거 옷 누구 거예요?
엄마. 뭐? 엄마.
이거 위에 거.
내가.
지금? 에반아?
안녕.
어? 왜요? 까먹었어? <laughs>
아니.
시아 이거 옷 또 제 건데 시아한테 줬습니다. 아예. 제 장롱에서 막 꺼내서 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야, 엄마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막 가져가지 않았어 이거 너? 아, 그치? 막 자기 장롱인 것처럼 막 옷을 고르더니 딱 가져가서 입더라고. <laughs> 근데 마침 제가 또 이거 자주 안 입었어가지고 저한테 좀 타이트하기도 해서 좀 뱃살 보일까 막 신경 쓰던 그런 옷이어가지고 <laughs> 시아한테 딱 줬는데 제일 클 줄 알았는데 맞더라고요. <laughs> 어? 에바는 이제 생각났어요? 무슨 얘기할지? 응?
그냥 너는 씩씩하면 나는 이제 고르 수 있나?
<laughs>
Comment je serais en CP? Est-ce que je pourrais te voir à la récré? 아니, 구슬치기만 할 거야.
아, 에반 초등학교 가면은
아시아 écrit ça là.
아, 세페 가면 세페가 1학년이거든요. 1학년. 여기는 1학년, 2학년, 3학년 이렇게 숫자를 안 하고 세페, 세왕, 세우도 막 이런 식으로 학년을 한답니다.
2, 3, 4, 5, 6.
네, 에반이가 이제 여름방학 지나고 여기는 9월에 새 학년 시작하잖아요. 9월에 초등학생이 돼요. 저 조그만 게. <laughs> 한국식으로 따지면은 7살에 좀 일찍 학교를 들어가가지고 일찍 학교를 들어가는 거죠. 생일이 빨라갖고 여기도 프랑스도 막 12월, 1월, 2월생들은 조금 일찍 들어가요. <laughs> 그래서 빠른이야, 빠른. <laughs> 들어가자.
Adiós, amigo. 엄마, 다들 이거 마스크 뺐어?
뭘 뺐어?
다들 마스크 뺐어?
아, 다들 마스크 뺐어? 여기서 안 해야 돼. 버스에서는 아직 하는데 여기서는 많이 안 하더라고요. 네, 에반이는 좀 안 하는 편인데 저랑 시아는 그래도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저랑 시아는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. 여기 닌텐도 가방이 4.95유로밖에 안 하네. 아, 저희가 닌텐도를 크리스마스 때 받아가지고 가방을 들고 다닐 때 쓸 가방을 이거 별로 안 비싸, 에반아.
나는 비싸.
엄마가 산 게 더 비싸. 저 한 16유로인가? 주고 샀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살걸. 여기 파는지 몰랐네. 여기 악숑이라는 데인데 잡동사니 같은 거, 음식이랑 소스 같은 거, 장난감 그런 거 다 파는데 엄청 싸요.
C'est une manette Nintendo. Manette Nintendo.
닌텐도 그거야? 리모컨이야? <laughs> 되게 열심히 봐. 이거 엄마 뭐 또 필요한 거 있나 봐야 되겠다.
엄마 이거 봐.
응! 정리하고 오세요.
도와줄래 좀 나고.
누나한테 보여줄래?
써니 과자 사자, 과자. 여기가 이렇게 음식 같은 것도 파는데 일반 슈퍼에서 파는 것보다 써니 장난감?
장난감.
써니 이거 안 갖고 놀아, 에반아.
왜?
몰라, 별로 안 좋아해. 써니 공만 좋아해, 공.
이거.
그거? 그거 써니가 좋아할까?
이건 콩이야.
<laughs> 그거 사주고 싶어, 써니?
응.
이것도 1.59유로.
아빠?
슈퍼보다 더 저렴해요. 응? 별로 안 비싸네. 근데 이거
C'est plus ou moins cher que la Nintendo.
써니가 좋아할까, 이거?
어.
어. <laughs> 땡땡볼밖에 없네. 원래 구슬 항상 있었는데, 그치? 땡땡볼밖에 없어. 어떡해. <laughs> 이거 봤어, 시아야? 뽀삐? 뽀삐 열쇠고리 있다. 이거 맛있어요.
Taille.
맛있다, 이거. 근데 여기 포장지는 되게 빨간색인데,
Maman fait la taille. Maman taille.
뭐?
Maman Nina.
갑자기 왜?
<laughs> Quand tu seras en collège, tu vas doubler maman.
<laughs> 그럴 수 있어.
Toi, tu seras de cette taille.
아, 엄마 얼마나 해, 지금 키?
La même taille que maman.
엄마 얼마나 해, 에반아? 엄마 어디까지 있어? <laughs> 자. <laughs> 근데 이게 여기 포장지는 되게 빨간데 안에는 그냥 노란색이에요.
Normal.
응, 노말이야, 노말. 시아 옷처럼 노란색이야. <laughs> 두꺼운 뚱뚱한 맛이네, 뚱뚱한 맛.
On est
뭔지 아시죠? <laughs> 되게 얇은 거 말고 뚱뚱한. 근데 맛있어, 생각보다. 근데 생각보다 안 맵고 생각보다 덜 달고 그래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프랑스에는 이런 봉지 과자에 달달한 게 없어요. 그치, 시아야?
뭐?
다 짠 거밖에 없잖아. 소금 들어간 과자. 저는 그 짠 거보다는 약간 뭐라 해야지? 달달한 과자가 뭐가 있지, 한국에? 막 고구마 깡? <laughs> 꿀꽈배기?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더 좋아하는데 맛있는 거? 달달한 거?
Moi, pour la taille d'Arca.
달짝달짝한 거? 근데 여기는 그런 달달한 과자가 봉지 과자로 없고 달달한 거 <laughs> 되게 스키장이 있어. 달달한 거는 다 막 초코 들어간 거. 초코 들어간 막 비스켓, 칩 이런 봉지 말고 그런 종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한국 가면은 맛있는 과자 먹어야지. 맛있는 거 많던데.
과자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가끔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, 여러분. 그쵸? <laughs> 과자 거의 뭐 안 먹는데 항상 다칩니다, 에반이. <laughs> 자전거. 여자분들은 아실 <laughs> 그 날이 오면, 그 날이 올 때쯤 되면은 그냥 쓸데없이 막 계속 입에 뭐 넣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때 과자가 가끔, 가끔 먹고 싶어요.
아니, 이건 콩신가 똑같은 거야.
지금 다른 매장 왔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25유로예요.
똑같은 거야.
25유로.
엄마, c'est pas le même ça, animal.
응?
C'est pas le même. C'est 25.
<laughs> 다 있는 거야, 우리.
Oui, aussi, c'est pas le même, mais il n'y a pas. 엄마, 이거 봐 없어.
아, 여기 누가 가져갈까봐 계산할 때 주는 거야. 껍데기만 여기서 구경을 한 다음에 계산할 때 주는 거야.
아, 이거 우리가 있는.
<laughs>
포켓몬. 스티커.
스티커. <laughs> 포켓몬이 그렇게 좋아. 에반 지금 포켓몬 티셔츠 입고 있지 또. 포켓몬 너무 좋아해 요즘 에반이. 아, 원래 좋아했는데 엄청 꽂혔어 요즘 진짜. 이제 포켓몬 반주에 포켓몬 티셔츠에 <laughs> 다 포켓몬으로 사달라고. 에이, 구경해, 열심히 구경해. <laughs>
오, 피카츄.
아, 피카츄.
하나, 둘.
이게 다 피카츄였구나. <laughs> 멀리서 봐서 몰랐어. 너무 많으니까 좀 무서운데? <laughs>
Eh ben non. Mais non, ça peut pas être lui puisque. Quoi?
나오세요.
엄마, tu aimes oui.